이것도 또 저밖에 없네. 윤석열 때 용산에 가서 밥 먹어본 사람, 밥도 먹어보고, 우리 또 이재명 대통령님 모시고 청와대 영빈관 가서도 밥 먹어보고, 이것도 저밖에 없어요. 아, 국민의힘 워크샵, 또 우리 민주당의 워크샵, 뭐가 다른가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뭐가 다를까요? 저 많이 달라요. 전 둘 다 경험해 봤거든요. 딱 들어가고 나면 일단 앉은 다음에 조금 있으면 오늘 우리가 술을 마셨다 소리를 절대 밖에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주의를 줘요. 그러고 나서 술이 와요. 술도 좋은 술이 안 와. <laughs> 그냥 폭탄주, 소맥 폭탄이 와요. 희한하게도 워크샵을 항상 같은 데서 해요. 작년에도 우리 민주당과 국민의힘 워크샵을 다 인천 영종도에서 했는데 올해도 다 인천 영종도에서 했어요.
네.
<laughs> 왜 그런지 몰라.
관계성이 있습니까? 인천 영종도.
그러게요. 둘 다 인천 영종도에서 같은 날, 같은 시간, 같이 1박 2일을 해요.
예. 아,
그러다 보니까 재미난 현상이 있어요. 워크샵을 하면 이제 우리 민주당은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다 인천 영종도에 워크샵 장소로 모이고, 국민의힘은 국민의힘대로 인천 영종도에 워크샵 장소로 모여요.
네.
그러고 나서 오후에 워크샵을 한 후에 저녁이 되면 기자들이 많이들 따라오시거든요. 그러면 기자들하고 뭐 뒤풀이도 하고 등등등 하면서 다 을왕리 해수욕장으로 또 다 모여요.
음, 아,
그래서 을왕리 해수욕장 가면 이제 우리 민주당 국회의원님들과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다 섞여가지고 <laughs> 다 헤매고 있어요.
네.
여기저기. 그래서 여러분들 국회의원들 많이 보고 싶으실 때는 해마다 8월 마지막 주, 한 주말, 8월 마지막 주 목요일 금요일쯤에서 인천 을왕리 해수욕장 가면 민주당, 국민의힘 국회의원들이 다 이렇게 반쯤은 술에 취해 계시고 반쯤은 술자리 도망갈라 하고 하는 사람들이 막 섞여 있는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. 아, 국민의힘 워크샵, 또 우리 민주당의 워크샵, 뭐가 다른가를 궁금해 하시는 것 같아요. 뭐가 다를까요? 저 많이 달라요. 전 둘 다 경험해 봤거든요.
그렇죠.
워크샵 두 개 다 경험한 사람 저밖에 없잖아요. 민주당의 워크샵과 국민의힘의 워크샵을 둘 다 경험한 사람 저밖에 없습니다.
음,
네, 뭐가 다를까요?
그렇죠. 저는 안 가봤죠. 왜 안 데려가셨죠?
상상을 해봐봐. 그거 못 가. 그 국회의원들만 가. 서로는 달아. <laughs> 자, 뭐가 다를까? 제가 경험했던 국민의힘 정기국회 대비 워크샵은 전반적으로 이제, 그러니까 전체 강연을 한 후에 이제 소모임 분과 토론을 할 때 지역구별로 모여요. 뭐냐면 울산 다 모여라, 부산 다 모여라, 대구 다 모여라, 경북 다 모여라 해서 지역구 국회의원들끼리 모여가지고 모이고, 그 지역구 국회의원들끼리 모인 곳에 가보면 예를 들어 뭐 울산 다 모여라 해서 가보면 울산 정무부시장님이 뭐 먹을 거 잔뜩 가지고 또 와 있고, 그리고 뭐 대구 다 모여라 가보면 대구에 누구 또 와서 먹을 거 잔뜩 와서 가 있고, 뭐 이렇게 좀 흘러가는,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무래도 지역 중심 워크샵이 되는데, 민주당은 정반대예요.
음, 음,
상임위 중심이에요. 뭐냐면 모일 때 상임위별로 다 모여라, 상임위별로 다 모여라 한 다음에 장관님이나 차관님을 불러요. 그래서 상임위별로 현안과 또 여기에 대한 정부의 방침에 대해서 토론을 벌입니다. 그러니 완전히 다르죠. 그래서 국민의힘 같은 경우는 모여서 이제 예를 들어 울산팀 모여라면 울산 국회의원들 다 모이고 울산 부시장 앉아서 으쌰으쌰 막 한잔 합시다 하면서 우리 지역구에 우리 지역구 얘기만 하는데 어제 저 같은 경우는 우리 민주당 같은 경우는 이제 외교통일위원회 먼저 분임 토의가 있었어요.
네. 음,
그러다 보니까 외교부 장관님 모시고 통일부 장관님 모시고 오셔가지고 이번 한미 그 미국 방미 성과 설명하시고 그걸 통일로 또 어떻게 연결할 것인가 막 토론하다가 통일부 장관님하고 외교부 장관님하고 서로 약간 핀트가 서로 달랐던 것 같아요. 그래서 누구 말이 맞느냐 또 이렇게 토론을 하고 의원님들 토론하고 <laughs> 법안 뭐가 필요하지 하고 했던 약간 하드한 공부 모임으로 바뀌어버리더라고요. 약간 그렇게 좀 그래서 많이 달라요.
음,
그래서 결론적으로 뭐가 맞느냐? 저는 민주당 방식이 좋은 것 같아요. 왜냐하면 국회의원은 기본적으로 지역의 일을 하는 사람이 아니라 나란 일을 하는 사람이거든요. 지역의 일은 사실은 지역의 단체장이 하시고 그 다음에 지역의 광역의회, 기초의회 여기서 견제 기능을 하고 이제 그렇게 돌아가고 이제 국회의원들은 모여서 나라의 전체 방향성을 얘기하고 전체 법을 만들고 이런 일들을 주로 많이 합니다. 그럼 당연하겠지만 그거 잘하려고 또 상임위를 구성을 하는 거거든요. 그러면 당연한 얘기겠지만은 장관 부르고 또 상임위 국회의원들 모여서 우리나라에 어떤 법안이 필요하고 나라의 앞일을 위해 뭘 해야 되고 이제 이번에는 방향성을 어떻게 잡아야 되고 과연 그게 맞느냐 틀리느냐 이런 토론이 일어나는 게 진짜 워크샵인 거죠. 민주당은 그렇게 해서 워크샵을 했어요. 저도 민주당 워크샵은 처음 갔는데 상당히 많이 배우고 토론이 활발한 워크샵이었고요. 국민의힘 워크샵은 제 기억으로는 그랬어요. 일단 지역별로 모이다 보니까 서로 다 알아요. 이미. 다 알다 보니까 별로 토론할 게 없어요.
네.
그러니까 술 마시면서 화이팅! 그러니까 이번엔 무조건 우리 지역 예산 많이 확보해야 돼. 화이팅! 이것만 하고 끝나거든요. 그러면 나란 일 얘기를 별로 안 해요.
음,
나란 일 얘기할 필요도 없죠. 그냥 우리 지역 예산 따는 게 다니까.
그렇죠.
자, 근데 과연 국회의원들이 자기 지역구 이기주의, 자기 지역구, 지역구, 지역구만 얘기하고 나라에 대한 걱정을 안 해버리면 국회의원이 필요가 없잖아.
필요 없죠.
국회의원은 그러면 안 되거든요. 나라 전체가 잘 되도록 하는 것이 국회의원의 더 큰 의무예요. 물론 지역구 챙겨야죠. 지역구 챙겨야 되지만 국회의원은 그보다 더 중요한 게 나라의 앞일을 같이 걱정하고 법안 만드는 거라 생각합니다. 그런 면에서는 민주당의 어제 그 1박 2일 워크숍이 저는 상당히 뜻깊고 또 하드한 그런 과정이었다 생각을 하고요. 또 하나 차이점이 있어요. 국민의힘 워크숍 때는 민주당 욕을 그렇게 많이 했어요. 다들.
음,
그러면서 똘똘 뭉쳐서 이기자 민주당 맨날 이랬는데 민주당 워크숍에서는 이기자 국민의힘 이런 소리 나온 걸 한마디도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이재명 대통령 정부 성공을 위해서 애를 써야 한다. 우리가 모범을 보여야 한다. 국민들께서 많이 믿어주신 만큼 실망하기도 쉬우니 우리가 더 열심히 노력해야 한다. 이런 취지의 얘기가 많지 뭐 국민의힘 탓하고 하는 얘기들을 모르겠어요. 워크숍에서 들어본 적이 없어요. 그런 면에서는 또 비교가 되는 것 같아요.
음,
그런 면에서 또 비교가 되고, 또 하나 차이점도 있다. 국민의힘은 워크숍 마치고 나서 거의 을왕리로 거진 다 와요. 다 왔었거든요, 작년에.
예, 예.
근데 민주당은 일단 을왕리로 오는 사람이 반절밖에 안 되고, 나머지 반절은 좀 모범적인 생활을 하시는 것 같고, 오신 반절도 보니까 술 안 드시는 분들도 많고, 그래서 참, 상대적으로 술을 싫어하는 저 같은 사람은 다행이다, 생각을 좀 했습니다.
음, 음,
이것도 또 저밖에 없네. 윤석열 때 용산에 가서 밥 먹어본 사람, 밥도 먹어보고, 우리 또 이재명 대통령님 모시고 청와대 영빈관 가서도 밥 먹어보고, 이것도 저밖에 없어요. <laughs> 제가 되게 독특한 경험이, 저는 경험이 좀 입체적인 것 같아요. 예전에 윤석열이 불러가지고, 대통령이라 말하기가 싫더라고, 이제는.
음,
윤석열이 불러가지고 용산에서 밥을 먹었을 때와 오늘 이재명 대통령님께서 청와대 영빈관에 불러서 우리가 오찬을 했을 때 완전히 또 비교돼요. 완전히 비교됐어요. 뭐가 달랐냐면, 이쁘죠? 저 분홍색도 좋아하고요, 노란색도 좋아하고요. 그래요. 네. 뭐가 달랐냐면, 용산에서 만찬할 때는, 일단은 들어가는데 용산이 무슨 그 요새 같아. 그러면서 뭔가 어둠의 세계로 들어가는 느낌이 들어서, 뭐 무섭기도 하고 막 그러고 들어갔거든요. 그 용산의 대통령실 그 만찬하는 데는 막 무서워요. 막 들어가는 게 무섭고, 딱 들어가고 나면 일단 앉은 다음에 조금 있으면, 오늘 우리가 술을 마셨다 소리를 절대 밖에 하시면 안 됩니다라고 주의를 줘요.
음,
그러고 나서 술이 와요. 술도 좋은 술이 안 와. <laughs> 그냥 폭탄도, 소맥 폭탄이 와요. 소맥 폭탄으로 계속 돌아요.
음,
한참 돌다 보면, 저는 이제 도망다니다가 또 잡혀서 강제로
그렇죠.
저는 참고로 세상에서 제일 싫어하는 술이 소맥이에요. <laughs> 너무 싫어. 근데 그 윤석열 대통령이 만찬했을 때는 소맥이 빠진 날을 본 적이 없었어요.
음,
소맥이 빠진 날을 본 적이 없고, 또 소맥을 많이 드세요. <laughs> 그러니까 다들 취해. 이래가 되나 할 정도로 취해. 취하다 보면 누구는 울고 있고 막 그래요.
어,
막 하여튼 그러고, 그러다 보면 그냥 끝나요. 그러다 보면 끝나는데, 오늘 우리 청와대 영빈관에서의 오찬은 되게 재밌었어요. 뭐냐면, 격조가 있었어. 딱 들어가는데 백일단이라고 하죠. 청와대를 경비하는 경찰관들께서 문을 쫙 정중히 열어주시고 저희가 또 내리면서 정중히 내렸어요. 마음을 또 가다듬게 되더라고요. 아, 여기서는 경거망동을 해서는 안 된다. 그러고 들어가서 이제 사진을 찍고 영빈관 올라가서 이제 같이 식사를 하는데 알코올류는 본 적이 없어요. 일단 술 자체가 없고, 마찬가지로 또 토론이 많이 이루어지고 또 대통령님께서 의원님들 한 분 한 분 손잡아 주시고 격려 주시고 또 얘기를 경청하고 그런 시간이었습니다.